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언제나 자랑스러운 호남을 만나보는 호남, 호남인의 진행자 배종호입니다. 요즘 K-방산이 한류 열풍의 새로운 주역으로 부상을 하고 있는데요. K-방산 위력에 힘입어서 대한민국은 이제 세계적인 무기 수출 국가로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무기 수출 대국 대한민국의 견인차 역할을 하신 분인데요. 무기 수출을 넘어서 이제 방산인재 육성에 전념하고 계시는 강은호 전 방위사업청장님을 모셨습니다. 네, 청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요. 얼굴이 동안이신데 동안 <laughs> 네, 건강 비결은 뭡니까?
고맙습니다. 나름대로 아침마다 운동하고요.
운동.
제 이제 크리스찬인데 에, 아침마다 일찍 모여서 가족끼리 같이 기도하는 시간 갖는데 그때 가장 행복한 것 같고 어, 그때 생각도 맑아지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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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지금 뭐 청년의 기상이 느껴지시는데 <laughs> 어, 대부분 이제 우리나라 국민들은 저를 포함해서 어, 대한민국 하면은 뭐 엄청나게 무기를 수입하는 국가로 알고 있는데 우리나라가 무기 수출 국가가 됐습니까?
<laughs> 고맙습니다. 예, 예, 음, 예, 예, 예. 어, 이십 년까지는, 이천이십 년까지는 우리나라가 주요 수입국이었죠.
네, 이천이십 년.
방산 수출한다고 노력을 했지만 통상적으로 우리가 해외로부터 방산 전체 예산이 한 십육 조, 십칠 조 정도 드는데 한 육 조, 오 조, 육 조 정도를 수입하는 데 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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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우리가 수출할 때는 음, 이천억, 뭐 삼천억 이 정도밖에 수출을 못했다가 방위사업청 생긴 이후에 수출이 조금 늘어나긴 했는데 그래도 이십칠, 팔억 불, 약 한 삼 점 이삼 조 정도 수출을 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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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십일 년이 되면서 칠십이 점 오억 불, 약 칠십삼억 불 환율 가치로 계산하면 팔 조, 구 조 정도에 육박하는 수출을 하면서 방산 수출국으로 전환이 됐고, 어, 이십이 년도에는 거의 몇 배가 또 이 점 오 배가 늘어나서 완전 수출국으로 전환이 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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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재는 얼마까지 수출하고 있습니까?
어, 이십이 년도에 백칠십삼억 불 정도 했다가 이십삼 년도에 백사십억 불, 백오십억 불 조금 안 되고, 어, 작년에는 한 백칠십억 불, 백팔십억 불을 예상을 했는데 십이월 삼일 비상계엄 사태 이후에 통상 수출 계약이 십이월에 많이 이루어지는데 그 논의가 중단된 통에 작년에는 한 팔십억 불대를 기억할 것 같아요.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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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직 공식 발표는 안 나왔는데. 근데 이제 올해는 작년에 논의가 중단됐다 다시 시작돼서 올해는 최고의 수준으로 기록할 것 같아서 전반적인 K-방산 흐름은 계속될 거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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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제 이천이십일 년부터 어, 대한민국의 무기 수출액이 늘어난다라는 것은 우리 대한민국의 이제 무기 제조 기술이 굉장히 뛰어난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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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세계에서 손꼽을 정도입니까?
예. 기본적으로 좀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어, 대충 사람들이 로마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이 말씀처럼 방산 분야 발전도 지난 오십 년간 축적된 역량의 성과물이, 에, 때를 맞이하니까 이렇게 꽃을 피우는 거거든요.
네. 아, 오십 년간. 네. 네.
그러니까 아주 압축된 성장했던 그 능력이 아주 폭발적으로 구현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기술이라는 것이 절대 필요해요.
네.
어, 그 방산 무기체계는 첨단 그 기술의 집합체거든요.
네.
어, 그래서 절대, 어, 자국이 생산하는 무기체가 되려면 기술력이 있을 것, 그리고 그것을 국내에서 제작할 수 있을 것, 즉 제조업 능력이 있을 것, 이게 기반 요소인데, 우리나라가 방산 관련 전체 기술은 세계 한 구 위 정도 되는데, 예, 일 위에 속하는 미국은 논외로 하고 워낙 차이가 나니까 이 위에 속하는 나라부터 우리나라까지 기술 격차 거의 나지 않아요.
네. 네. 세계 구 위. 네. 네. 그렇죠. 아, 잘하면 이 위도 되겠네요.
별 차이 없는데, 이, 예, 글쎄 조만간에 됐으면 좋겠는데요.
네. <laughs> 네.
거기에, 어, 무기체는 국내에서 제작해야 우리 것이 되잖아요.
네.
즉 국내 제작 능력, 제조업 능력이 있어야 되는데, 우리 방산 분야 제조업 능력은 우리 일반 물자 전체 제조업 능력 계를 같이 해서 세계 한 삼, 사 위 수준에 이르러요.
음. 네.
근데 이 두 개가 합쳐지니까 세칭 가성비라는 측면에서 가격 경쟁이 무지하게 좋습니다.
네. 네.
근데 여기에 이제 또 추가로 작동되는 것이, 이게 기반 요소 상관에 이게 작동되는 것이, 어, 정부가 또 정책을 잘해줘야 되는데, 지난 오십 년 동안 방산 분야 관련 정책은 잘해왔어요.
네.
다만 이제 핵심적인 요소가 국방 연구개발을 얼마쯤 잘 방향을 잡고 끌어오느냐, 이 문제인데, 어, 지난 오십 년 동안 정부가 교체돼도 투자를 잘 해왔거든요.
네. 네. 네.
한 아쉬운 건 작년에 알앤디 예산을 깎아버린 통에, 어, 조금 주춤하는 분위기 있는데, 어, 다시 이제 좀 더 많은 투자를 하게 되면, 어, 일, 이 년 정도 상관은 충분히 극복이 가능하고 계속적인 발전이 이루어질 거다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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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계 시장 그러면 점유율은 지금
예. 이십일 년도부터 점차 늘어나서 지금은 세계 한 오 위 수준은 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오 년 후 이십육 년 또는 이십칠 년까지 가면 세계 사, 오 위 수준에 육박하지 않을까.
대한민국이 이렇게 갑자기 무기 수출 강국으로 성장하게 된 배경은 뭐라고 보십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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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장 기본적으로, 어, 기술 능력이 있을 것, 국방 관련 그 기술 축적을 잘해왔다.
네. 네.
그리고 그 축적되는 방향이 맞아떨어졌다.
네.
여기에는 정부 정책도 잘해왔다.
네.
그 다음에 국내 방산 기업들의 제조업 능력이 현장을 지킨 사람들이 정말 잘해왔다. 그게 결합이 잘 돼서 지금 구현되고 있다.
그러면 이제 주로 어, 수출의 핵심을 차지하고 있는 무기는 어떤 겁니까?
음. 음. 어떤 의미에서는 웃픈 현실인데 북한하고 대적하고 있잖아요.
네. 네.
한 분야만 무기체계를 개발할 수 없지 않습니까?
네.
전 분야를 다 개발해서 전 분야의 최종 상, 산출물, 즉 플랫폼을 만들어야 하는 나라고, 이것이 겨울과 봄, 여름에도 작동을 해야 돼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세계 전역을 커버할 수 있고, 그리고 끊임없이 생산하면서 성능 개량을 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거의 모든 분야에 수출이 가능합니다.
네.
전투기부터 에프에이오십은 괜찮은 전투기예요.
네.
로우급 전투기지만 에프에이오십 수출이 많이 되고 있고, 전투기부터 또 훈련기도 수출되고, 그 다음에 지상에서는 케이 나인 자주포, 케이 투 전차, 그 다음에 천궁투라서 지대공 미사일, 아주 좋은 무기체계도 수출되고 있고, 함정 분야도 우리 강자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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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다음에 잠수함도 수출되고 있고, 그러니까 거의 전 분야 무기체계가 수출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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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전투기에서 함정까지, 지대공 미사일까지.
예, 잠수함까지. 예.
네. 대한민국이 아주 무기 강국이군요.
어, 방산 분야를 제가 여기저기 다니면서 인재를 양성하면서 어떤 얘기를 하냐면, 방산은 부국강병을 동시에 하는 유일한 영역이다.
네.
세계 각국이 방산시장에 수출을 하려고 노력하는 이유는 어, 두 가지 인디케이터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즉 지표가 되기 때문에 그 나라의 첨단 기술력을 보여주는 것, 그리고 그 나라의 제조 능력을 보여주는 것, 어, 한번 뛰어들 만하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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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기업들이 그런 걸 잘할 수 있는 걸 보여주는 것이고, 그래서 방산 수출의 의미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
네.
이 말씀 먼저 드리면서 어, 향후에 우리 기업들이, 방산 기업들이나 우리 방산 분야가 잘 나간다고 하는 것은 이 나라를 튼튼하게 지킬 뿐만 아니라 일반 시장의 첨단 시장에서도 주도적 역할을 할 수 있다라는 상징적인 하나의 그 흐름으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요즘 이제 주로 집중하고 계시는 일은 어떤 일이신가요?
어, 방산 분야 어, 학문적 기반을 좀 그 단단하게 다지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네.
지적 분야가 있습니다. 그 지적 분야가 어, 전체 어떤 스탠다드, 표준 같은 걸 만들고 무기체 발전 분야나 기술 개발 분야를 정하거든요.
네. 네.
어, 그 과정에서 방산 인재 양성하는데 좀 노력을 좀 했고요. 어, 그렇게 좀 뛰었고, 그 과정에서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서는 어떤 이쪽 분야 일하는 어떤 윤리, 철학 이 부분의 설정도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고향이 이 전라북도 김제신가요?
예, 전북 김제입니다.
네. 김제 하면 이제 떠오르는 어릴 적 추억은 어떤 게 있습니까?
뭐라고 해도 김제 평야지 않습니까? 예, 저희 집은 약간 그 저기 김제 평야 한가운데 있는 야산 중턱에 저희 집이, 제가 살았던 집이 있는데, 거기서 내려다보면 가을에 그 황금 물결이에요, 진짜로.
네, 그렇죠. 네.
김제 평야, 너른 평야에 거기에 그 집 뒤로 넘어가는 석양에 빛나는 그, 어, 벼 익은 벼 이삭들을 보면 뭐 지금도 이제 어렸을 때 그 봤던 그 뭐 아침에 일어날 때 태양을 바라보면서 그 바다, 그, 그러니까 일종의 벼바다인 셈인데 <laughs> 그랬던 거 하고 딱 한 번 봤는데, 어, 만조시의 물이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서서 들어오더라고요.
네. 네. 음. 네. 네.
나비가 이쪽 끝에서 저쪽 끝까지 한 백 미터가 넘었는데 엄청나게 큰 쏴 소리 나면서 물이 서서 들어오더라고요.
네.
그 장면은 못 잊습니다, 평생.
네. 그렇군요.
예.
지금도 때때로 뭐 황금 벌판 보러 가십니까?
예. 그 뭐 저기 저 제 친구가 거기 있고 또 친척들이 살고 계시니까 자주는 못 가는데 어쩌다 한 번씩 갑니다.
네. 어쩌다 한 번씩.
<laughs> 예.
네.
예.
갈 때마다 어릴 적 회상이 되겠군요.
그렇죠.
이제 우리 청장님, 예, 인생 스토리를 키워드 중심으로 좀 살펴볼 텐데, 첫 번째 키워드가 소명의식 그리고 행동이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어떤 의미인가요?
아, 말씀드린 대로 제가 이제 그 기독교 크리스찬이면서 공직자지 않습니까?
네.
살면서 해야 할 뭔가 그 임무, 미션이 있다. 그게 소명의식이잖아요.
네. 네.
근데 공직자로서, 공직자로서 그렇다면 어떤 일을 할 거냐 고민을 하면서 하다가 적어도 십 초, 이십 초, 삼십 초 아니면 이, 삼 분야를 기도를 했습니다.
네. 네.
그리고 거기에 국가공동체를 제대로 지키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하면서 문서를 만든 것이 소명의식이라고 생각하고, 그 소명의식만 가지면 안 되고 실제 구현을 해야 되니까 뛰는 거에서 제가 행동을 연계시킨 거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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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방위사업청 하면은 어렴풋이들 다 알고 있는데 정확하게 하는 일이 뭐죠?
음, 음, 음. 그냥 쉽게 말씀드리면 우리 군이 전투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필요한 물자를 제공하는 곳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네.
큰 축으로는 국방 연구개발을 관리하는 것, 그 다음에 전력증강 사업을, 방위력 개선 사업을 관리하는 것, 그 다음에 실제 무기체까지 생산까지 하는 일을 하는 것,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우리 기업, 국내 기업, 방위산업 업체를 육성하는 것, 지금 방위산업을 육성하는 것, 크게 세 가지 큰 축의 일을 하고 있는 게 방위사업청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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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쳐서 이제 부국 강병 사업인데, 네.
그렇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우리 이제 청장님께서는 아주 중요한 기록을 세우셨더라고요.
예.
어, 방위사업청에서 최초로 내부에서 어, 배출된 청장님이시죠?
예. 예. 청을 개청을 할 때 주도적으로 개청을 처음 이천육 년도 일월 일일 출범했는데, 그 이전 준비할 때 약간 주도적으로 참여를 했었고, 그 다음에 청 출범하자마자 청에서 이제 근무하면서 내부 출신으로 최초 청장이 됐는데, 같이 하는 동료 직원들이 너무 좋았습니다.
네. 네. 네.
지금 저 혼자 이게 너무 많은 그 결실을 청이 방위사업 분야가 잘 나가니까 결, 결실을 따먹는 것 같아서 너무 미안하기도 한데, 지난 오십 년 축적된 방산 현장에서 알앤디 했던 분들, 연구개발했던 분들, 기업에서 저, 기업 지켰던 분들뿐만 아니라 우리 청에 감-, 같이 근무했던 직원들이 어, 서로 이렇게 혼신을 다해서 저를 보좌해주고 같이 노력했거든요. 그 이유는 아마 자기들의 노력들이 결합이 돼서 뭔가 성과를 거두니까 내부에서 청장을 만들어도 되겠다라고 인정받은 것 같은 느낌을 가졌던 것 같아요.
네.
그것이 이제 저한테는 아주 너무 행복했고 같이 일하는 직원들이 눈빛이 달라서 최선을 다했고 그게 가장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성과가 나올 수밖에 없었고, 어, 청장 재임 시절에 가장 핵심적으로 했던 사업 또는 뭐 기억에 남는 중점 어, 정책 어떤 걸까요?
예, 예, 예. 음. 음. 음, 그 국방 알앤디, 즉 그 저기 국방 연구개발 능력, 그 기술 수준을 높이기 위해서 핵심을 뒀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기술 수준을 높이자.
네. 네.
어, 그 다음에 두 번째, 그 높인 결과물로 나타나는 것이 방산 수출이라고 생각한다.
네.
기술 수준과 방산 수출액 증가를 통한 방산 세계 방산시장의 점유율을 높이자.
네.
그게 이제 두 가지 타깃이었고, 어, 거기에 좀 많이 신경을 썼습니다.
네. 네. 이제 두 번째 키워드를 보니까 평화 지킴이거든요.
음.
이건 어떤 의미입니까?
이제 그건 꼭 좀 말씀드리고 싶었는데, 외부로 오는 위협을 막아내는 역할을 하는 우리 군의 가장 핵심적인 수단을 제공하는 어, 산업이 방위 산업이다.
네.
평화지킴이 산업이기 때문에 살상 무기보다는 비살상 무기가 있다면 그걸 개발할 것.
네.
대량 살상보다는 정밀 무기를 개발해서 생명 희생을 최소화시킬 수 있는 무기체계를 개발할 것.
네.
이게 어, 국격 있는 방위 산업이지 않습니까?
네.
평화지킴이 산업으로서 정체성을 가지고 국격 있는 방위산업을 육성하자는 뜻으로 어, 제 키워드로 말씀드린 겁니다.
네, 그렇군요. 이제 지금 우리는 뭐 한류 열풍 시대에 살고 있는 것 같아요. 뭐 케이팝이다, 케이드라마다, 지금 이제 케이방산까지 나왔는데, 예, 우리 케이방산이 세계 시장에서 이렇게 인기가 높은 이유는 뭘까요?
예. 예, 예, 예. 예. 음, 예. 어, 제가 말씀드린 오십 년 축적된 능력들, 거기에 기술력과 제조 능력이 결합되면서 정부 정책의 방향성이 있는데, 근본적으로는 또 한 가지 우리가 갖고 있는 공급 능력이 참 우수합니다.
공급 능력.
예, 북한하고 끊임없이 대적하다 보니까 우리 무기체는 끊임없이 작동을 하고 생산을 해요.
네.
우리 기업들은 언제든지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고, 정부는 또 정책적으로 이쪽 분야 정책을 하면서 여유 생산할 수 있는 유휴 시설을 항상 갖춰왔어요. 왜냐하면 전쟁이 벌어지면 추가 생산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 대응 능력을 갖추고 있었기 때문에 어, 우크라이나 전쟁도 발생하고 저쪽 중동에서 발생하고 세계 혼란스러운데 각국이 전력증강 사업을 해야 되는데 자기들이 생산 능력은 없고 어, 급하긴 하고 그러면 찾아올 수 있는 나라 세계 몇 나라는 안 됩니다.
네. 네. 네.
거기 우리나라가 그 공급으로 수요에 맞출 수 있었기 때문에 크게 성장하지 않는가.
특히 납품 기일을 정확하게 지킨다면서요.
우리나라, 우리 기업처럼 그렇게 잘 지키는 나라가 없을 거래요. 음, 음.
네. 이 케이방산 무기 중에서 세계 시장에서 인기가 좀 있는 무기는 어떤 건가요?
예. 케이 나인 자주포는 세계 자주포 시장의 한 육, 칠십, 육십, 한 칠, 팔 퍼센트, 칠십 퍼센트 육박하게 그 점유하고 있고, 예.
네, 케이 나인 자주포.
그 다음에 케이 투 전차도 이런 추세로 가게 되면 상당히 반 이상을 차지할 수 있을 것 같고, 명품이고, 지대공 미사일 천궁투도 앞으로 수출 계속 될 것 같은데요.
네, 네, 네.
그게 세칭 가성비가 정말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우리 K-방산이 앞으로 그러면 더 잘 되려면 어떤 노력들이 좀 필요합니까?
음. 예. 국방연구개발에 대한 투자를 절대 게을리해서는 안 된다.
네,
사 차 산업혁명 기술, 신기술 흐름을 절대 놓치지 말았으면 좋겠다.
네,
그 신기술 흐름을 놓쳐버리는 순간, 어, 미래 무기체계에서 우리는, 어, 낡은 무기체계가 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그 말씀을 드리면서 또 한 가지, 실제 현장에서 일할 때는 현존 무기체계에 대한, 어, 성능 개량에 게을리해서는 안 된다.
네, 네,
지금 수출되는 무기체계가 사, 오 년 후에는 낡은 무기체계가 될 수 있다. 그 무기체 끊임없이 성능 개량해야 된다.
그렇죠. 네,
그러면 두 개 축을 감당할 수 있는 데가 어디냐?
네, 네,
그건 학계에서 감당합니다. 사람을 키워야 되고 신기술을 연구할 수 있는 연구자를 배출해야 되고, 그 아주, 어, 고도화된 노동력을, 음, 갖춘 인재들을 키워서 또 산업 현장에 보내야 되지 않습니까?
네. 계속해서 연구, 투자, 개발, 네, 소홀히 해서는 안 된다라는 말씀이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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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세 번째 키워드 좀 살펴볼 텐데요.
예, 예,
전략적 사고, 그리고 균형 감각을 꼽았더라고요. 어떤 의미인가요?
예. 어, 전략 전술 이 말은 전쟁에 관한 용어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말씀을 드리면 시간을 내 편으로 만드는 게 가장 핵심이라고 생각을 한, 방산 수출할 때 그 전략을 꾸려갔어요.
네. 시간. 네.
어, 시간이 내 편이 아닌 경우는 속전속결을 해야 됩니다. 지금 승부를 걸어버려야 돼요.
네. 네.
근데 지금 승부를 걸어서 절대 이길 수 없는 상대면 경쟁 자체를 포기하는 게 낫습니다.
네.
균형 감각이라고 하는 것은 급하지도 말고 서두르지도 <laughs> 말자는 뜻이었습니다.
네. 네.
이를테면 방산 수출 현장에 나타났을 때 다른 나라를 방문을, 어, 그 나라 뭐 상대방 국가 국방장관이나 높은 경우는 대통령도 본 적이 있는데, 대화를 나누는데 상대방 나라의, 어, 그 장점을 저한테 강요를 하는 거예요.
네.
좋은 조건 내놔라.
네.
어, 뭐 듣고 알겠다고 하고 대화 나누지만 나와서 살펴본 다음에 경쟁국의 단점과 강점 그걸 살펴보고 나의 강점과 단점 살펴보고 시간을 내 편으로 만들어서 상대방의 강점을 내가 능가하고 상대방의 단, 단점을 내가 확실하게 지배해볼 수 있는 방법이 뭐겠는가 생각해서 그 생각을 꾸려갔거든요.
네.
전략을 꾸려갔거든요.
네.
그렇게 하면서 어, 급하게 덤비지는 않았다.
네.
그리고 어떤 경우에는 필요한 경우는 즉시 그 속전속결로, 어, 투입하는 경우도 있었다. 그래서 시도한 나라는 대부분 다 성공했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새만금에서
예.
이제 이 전북 지역 방위산업 육성에 지금 주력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음. 예, 예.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하고 계십니까?
음, 전라북도가 누구나 알다시피 농업 중심의 농도인데 그곳에 이제는 새로운 기술 중심으로 신산업을 일으키고자 하는 의지가 무지하게 강합니다.
네. 네.
기존에 축적됐던 것이 그 능력이 뭐였냐면 탄소 섬유 복합 소재 개발하기 전라북도가 많은 투자를 해왔습니다. 근데 이게 시점이 잘만 떨어진 게 탄소 섬유 복합 소재는 우주 산업이나 유무인 복합체에 갈 때 가장 핵심적인 소재예요.
네. 네. 네.
가벼우면서 강도는 경량화 고강도화를 동시에 달성하는 소재거든요.
네. 네.
그러면 유무인 복합체가 가벼워야 되고 강도는 세야 되고 또 우주 가려면 그래야 되거든요.
네. 네.
이 시기를 맞아 떨어지면서 거기에 지도적 역할을 하는 도정정치를 책임분, 책임지는 분 도지사님, 학계를 책임지는 분 총장님이 잘 맞춰서 방향을 잡았고 거기에 공간적 여건으로 새만금이라는 기가 막힌 공간이 있습니다.
네. 네. 네.
거기는 일억 한 이천만 평이 넘는 공간이 있는데 신기술을 시험할 수 있는 실증단지로서 최고 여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네.
드론이나 엔티드론 또는 유무인 복합체계 로봇 이런 것들을 실험하는 실증단지를 건설하려고 뛰고 있고, 실증단지를 만드는 그 기반 산업은 탄소섬유 복합 소재를 활용한 분야, 이 분야를 활용하려고 뛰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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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제 인재 육성과 관련해서 전북대학교에서 뭐 국내 최초로 방산학과가 개설이 됐습니까?
예. 그 국립대학으로는 최초고 서울 경기 지역에 이제 현직자, 재직자들이었는데 전북대에 개설하는 것은 정확히 말씀드리면 방산융합과정으로 개설을 했고 방산연구소를 최초로 개설을 해서 전북대 공대 내에 좋은 과 열 개 과가 연합을 해서 방산 전공을 할 수 있도록 그 저기 개설을 했고요.
네.
신입생을 모집하는 완전 학과, 신학과 개설까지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 부분이죠.
그렇군요. 이제 귀한 말씀 듣다 보니까 아, 마무리해야 될 시간이 다 됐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앞으로의 좀 뭐 계획, 목표가 있으면 또 말씀 좀 부탁드릴까요?
음. 어, 이제 제 개인적인 구체적인 목표라면 대한민국이 방산, 세계 방산 시장에서 지적 분야에서도 주도적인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제 목표입니다. 그래서 이쪽 분야에 가장 많이 읽히는 세계적 국제적인 보고서가 제인스 영감이라는 책이 있어요. 일 년에 한 번씩 발간하는데 향후 한 삼, 사 년 이내에 그 제인스 영감에 준하는 최고 수준의 그 국제 방산 보고서를 그 저 발간을 해서 우리의 지난 오십 년 축적된 노하우를 담고 평화지킴이 산업으로서 나갈 방향도 제시하는 게 어, 개인적인 목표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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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새해 우리 청장님의 구상과 계획들이 잘 풀려서 대한민국이 정말 부국강병한 그런 나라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오늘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호남은 제가 태어나서 자란 제 고향입니다. 더불어서 지금 현재 제 삶의 가장 근본적인 기반입니다. 아버지께서 하위직 공직자셨는데 어, 키우면서 가장 먼저 강조했던 것은 크리스찬으로서 어, 기독자 정신이었고, 두 번째는 공직자로서 갖춰야 할 자세를 어려서부터 가르쳐 주셨고요. 그 아버님의 어, 두 가지, 신앙인으로서 자세, 공직자로서의 자세, 이것이 기반이 되어서 제가 공직자로서 나름대로 어, 누가 보기에도 나름대로 성공적인 삶을 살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기반이고, 그것이 저에게는 호남입니다.
네, 오늘은 K-방산의 견인차 역할을 해오신 강은호 전 방위사업청장님을 모시고 자세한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어, 전북을 K-방산의 허브로 발전시켜서 대한민국이 방산 주도 국가가 되기를 소망한다는 강 청장님의 구상이 속히, 속히 현실화되기를 기대합니다. 우리 호남 호남인도 강 청장님의 도전을 힘차게 응원하면서 다음 이 시간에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